12장 28절하고 누가복음 11장 20절에 있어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 이것을 설명하는 매우 중요한 예화예요. 이게 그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마태복음 12장 28절, 누가복음 11장 20절. 이 예수님의 논증을 살펴보면 그 이면에 무슨 얘기가 있냐면 사탄의 나라가 파괴됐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반대 뜻은 거기를 지배하고 있던 사탄의 나라가 파괴됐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됐다. 필연적으로. 같은 말이지만 또 달리 표현을 하면, 응? 사탄의 나라가 파괴되는 일이 발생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도 이미 현실로 이루어진 것이다. 근데 잘못 생각하면 자꾸 점진성만 생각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현재성은 생각 안 하고. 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점진성의 요소도 있어요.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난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지금 자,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고 사탄을 이기셨어. 기억나는 사건이 뭐죠? 광야에서 40일간 기도하시고 사탄을 이기신 사건.
사탄아 물러가라.
그렇지. 사탄을 이기셨다는 거예요. 이미 광야에서 40일간 사탄을 이기셨어요. 자, 이건 뭘 표현하냐면 지금 금방 너희 안에 이루어졌다는 게 하나님의 나라의 내적이며 우리 안에 속에 있는 internal 내적이며, 그러니까 성도들 내면 세계 안에 있는 것이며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일하는 것. 눈으로는 안 보여요. 그런데 또 누가복음 17장 21절에 의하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또 다른 본문이에요. 이게 ἐντὸς ὑμῶν이라는 헬라어를 썼는데 within you, 너희 속에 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ἐντὸς ὑμῶν, 누가복음 17장 21절.
이것은 지금 금방 말한 것처럼 때로는 가시적이고 외적인 영역이 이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귀신을 쫓아내는 건 기적이에요. 이적이에요. 이것은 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있었어요. 외적인 거예요. 가시적인 영역. 그러니까 너희 안에 있다는 것은 내면적인 거고 영적인 거고 보지 못하는 건데 너희 가운데 있다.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너희 안에 있는 게 관찰이 안 된다고. 눈으로는 영적이고 내면적인 거니까. 내 안에서 사탄의 나라를 쫓아냈는데 눈으로는 관찰이 안 돼. 관찰이 되는 건 뭐냐면 금방 말한 대로 이적, 기적 사건이라고. 그건 예수님이 지금 37번 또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 안에 임하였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 그건 하나님 나라의 성격이 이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영적이고 내면적이고 보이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성격으로 우리 안에 오고 와 있고, 또 때로는 눈에 보이고 또 기적적이고 또 사건적이고 가시적이고 드러나는 가운데서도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이게 현재성의 모습이에요.
너희 가운데 있다는 예수님 그 말씀하셨을 때 바탕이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토론을 할 때 예수님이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리고 화자는 가운데 있고 듣는 사람들은 뺑 둘러싸여 있으면서 그래서 그런 의미로 말씀하신 거죠.
왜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해 있다, 현재.
그러니까 임재 있다고요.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들어왔잖아요.
예수님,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들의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신 의도가 그런 의미도 있지 않냐 이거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천국으로 가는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이 하신 이적의 역사들이 전부 다 뺑 돌아서서 뭐 누구한테 너희들 가운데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이 하신 이적의 역사들은 다 하나님의 왕적인 권능의 실현이야. 하나님의 왕권의 실현이라고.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 나라의 왕이기 때문에. 그 실현은 외적인 사건으로도 벌어지지만 각자의 내면 속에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도
그건 내면이니까 내면 그러니까 너희 안에 있다는 말씀이니까.
성취되어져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실제 임재, 그의 임재의 영적인 성격, 이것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배우게 됩니다. 다시 내가 강조하지만 마태복음 11장 12절, 누가복음 16장 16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고 그 이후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너희에게 전파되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은 곧 복음의 선포를 말하는 겁니다. 복음이 내게 선포되어져서 지금 현재 내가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살면서 내가 그 나라에 속해 있다는 뜻이라고 말합니다. 다시 반복할게요. 마태복음 11장 12절하고 누가복음 16장 16절에 예수님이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딱 때까지다. 옛 언약의 선지자로서 요한이 마지막 종결이다. 그러면 예수님부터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경륜이 펼쳐져요. 그래서 복음 선포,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온다는 예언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복음의 선포를 통해서 온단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 복된 소식이라는 복음 선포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는데 그것은 미래적인 것이 아니고 지금 너희 속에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은 그것을 바라만 보고 누리지를 못했어요. 하나님, 다시 표현할게요. 요한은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하나님 나라의 특권들을 함께 누리지 못한다는 의미예요. 하나님 나라의 특권들. 왜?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 때부터 지금 도래한 것이기 때문에. 그는 구원은 받았어. 율법과 선지자의 기초해서 구약의 옛 언약의 토대 위에 서 있다가 그는 죽었어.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특권들은 누리지 못했어. 특히 내가 이 말을 강조하거든. 예수님의 외적인 왕권의 역사, 이적들은 볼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했어요. 뭐죠? 부활, 승천, 성령 강림. 이것은 세례 요한은 참여하지 못하고 죽어. 부활, 승천, 성령 강림.
그 사건들로 말미암아 그걸 믿는 자들에게 주는 내적인 영적 축복도 참여하지 못했어요. 아쉽지만 그럼 구약의 성도들은 그걸 볼 수가 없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도 그래서 요한보다 더 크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을 듣지 못했다. 지금 말한 대로 부활, 승천, 성령 강림.
승천.
안타깝지만 여러분과 저에게는 그것을 이루어 주시고 동시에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그 나라를 구하라. 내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말을 같은 말이라고. 하나님의 나라는 의의 나라라. 의로움이다. 동의어 반복이라고 말해요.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 6장 33절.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희한테 더해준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음식과 의복, 의복. 음식과 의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어진다. 다시 말하면 금생에서 하나님 나라의 특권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걸 바라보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금생에서 현재 임재에 있는 하나님 나라에 적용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또 다른 부분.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적 실제, 현재에 있다. 그 다음에 그 내적인 특성은 마태복음 13장, 마가복음 4장, 누가복음 8장의 비유들 가운데서 분명히 나타납니다. 무슨 비유냐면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마태복음 13장 36절로 43절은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 이어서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가 같이 나와요. 이게 천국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겨자씨와 누룩은 알죠? 아주 작은 것이, 가장 작은 것이 크게 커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자씨, 제가 이스라엘에서 가져왔는데 하나라도 여러분에게 나눠줬으면 좋겠는데 그 어디로 가버렸는지 그 봉지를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예? 깨씨만 해. 내가 그 저기서 응.
납작해가지고 보면은 콧바람 흉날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한 봉지를 가져가지고 내가 테이프를 한 명씩 다 붙여줬다고. 예? 그 나사로 나오느라 거기에 심어져 있더라고. 2층 높이로. 그래서 떨어져 있던 걸 한 움큼 내가 가져왔는데 그렇게 작은 거예요. 누룩 나는 본 적이 없어. 누룩은.
응, 효소잖아. 이게 부풀려져서 먹는다. 그러니까 왜 이게 굉장히 실제적인 비유고 쉽냐면 내가 계속 말했잖아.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식은 빵이란 말이에요. 밥이 아니고. 집에서 빵을 만들어 먹어요. 파리바게뜨가 사 먹는 게 아니고. 권사님이 사왔는데 오늘은 안 사왔네.
떡 사왔어요.
사왔어? 응. 파리바게뜨가 사 먹는 게 아니고 뭐 그렇게 하는 뭐 가게가 있었나, 빵 가게가? 모든 집이 다 밀과 보리를 추수해서 방아를 찧어갖고 가루를 만들어서 효소를 넣어가지고 조금 반죽을 놔뒀다가 아궁에 화덕에다가 불을 떼가지고 딱딱하게 화덕을 만들고 거기다가 우리 호떡같이 딱딱딱 올려놓으면 빵이 구워지잖아. 그런데 가운데를 비워요. 가서 드셔보셨어요?
예.
그렇게 먹어봤어요?
어떻게? 공갈빵.
지금 말하는 것처럼 공 안에 그냥
베이글, 베이글.
이렇게 뜯어 먹어.
떼서 먹어요.
예.
예. 근데 좀 이제 요새 만든 빵은 이제 이탈리아의 피자도 있고 다양하게 이분들이 개발을 해가지고 예수님 때 그냥 아주 그 원시적인 방법보다는 맛있고 형태도 달리한 거야.
보여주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베두인 족속들이 가 사는데 가서 사 먹어보면 그건 진짜 옛날 구식빵을 그대로 먹고 사는 거라. 우리 호떡같이 구워가지고 가운데를 칼로 잘라서 거기다가 토마토, 야채 다 집어넣어서 접어가지고 씹어 먹는 거야. 그걸 이제 안식일날 안 만들고 만들어 놓은 것만 먹는 거야. 그리고 유월절에는 그걸 누룩이 없는 빵을.